안녕하세요. 오늘은 GT43 범퍼를 63으로 바꿔줄 거예요. GT43은 이렇게 전면 범퍼가 이런 디자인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네, 아깝긴 하지만 바꿔줄 거예요. 이렇게 라이트부터 쭉 살펴보면은 네, 아깝긴 하네요. 뒷범퍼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before를 남겨드리는 거고요. 네, 하단도 잘 봐주세요. 머플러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GT여서 안쪽에 저기 실제로 존재하는 거 보이시죠? 하단 디퓨저. 네, 이쪽에도 실제로 안에 머플러가 보입니다. 네, 디자인이 변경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요거는 63 디자인으로 지금 교체가 된 거고요. 하단에는 이런 디테일한 포인트들. GT43은 조금 심심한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확실히 뭔가 좀 화려하죠. 이런 하단 립 부위도 이렇게 교체되는 범퍼는 순정은 아니고 싸제 제품이에요.
네, 뒷범퍼 교체도 완료됐습니다. 하단에 이런 디테일들 굉장히 멋있죠. 머플러도 보면은 네, 사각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디퓨저에도 유광으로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머플러에는 AMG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크롬 컬러고요. 네, 사각 디자인 안에 실제 머플러 있고,
저희는 작업할 때 조금 좋은 게 부팅 로고까지 함께 봐드리죠. 이렇게 부팅을 하면은 네, 뭐가 안 뜨긴 했네. 네, 그럼 패스. 네, 그리고 이런 디자인 같은 것도 이제 GT63 스타일로 바꿔드려요. 여기 뒤 머플러 팁이 지금 네모나게 나오는 거 있죠. 이런 것까지 코딩을 함께 해드리니까 뭐 일반 body kit 작업과는 조금 차별화된다는 점, 네, 이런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GT43에서 63으로 body kit 작업한 사례입니다. 그러면 끝.